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BMW의 플래그십 세단 칠 시리즈와 함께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고래가 생각나요. 굉장히 유려하게 잘 빠졌어요. 아, 사진에선 이런 느낌이 전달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데요. 실물이 훨씬 더 괜찮습니다. 예전에는 이 엔젤 아이라 그래서 BMW가 처음 쓴 헤드램프의 디테일인데 지금은 완전 보석 같아요. 마치 크리스탈을 말아놓은 것 같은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보석 같습니다. 아름답습니다. Long body다 보니까 다른 차들보다 훨씬 더 길어 보여요. 단순히 이 차라서 긴 게 아니라요, 경쟁사 대비 사 점 오 센티미터나 앞바퀴와 뒷바퀴의 간격이 더 길다고 합니다. 철보다 오십 퍼센트 가볍고요, 알루미늄보다 삼십 퍼센트 가벼워요. 반면에 철보다 다섯 배 셉니다. 이런 카본 코어를 씀으로 인해서 이 차체 중량을 전 모델 대비 백삼십 킬로그램 감량할 수 있었어요. 칠삼공 엘디 이 로고가 예전 일 세대 칠 시리즈부터 지금까지 글자체가 거의 안 바뀌었습니다. 디자인 다 바뀌고 기능 다 바뀌고 업데이트가 다 돼도 이 이름이 갖는 어떤 그런 정통성을 유지하겠다는 그런 의도로 보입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칠 시리즈는 항상 그랬어요. 최초로 십이 기통 엔진을 얹은 것도 칠 시리즈고요. 앞좌석 머리열백을 최초로 한 것도 칠 시리즈예요. 또 아이드라이브라는 걸로 자동차의 수많은 기능을 쉽게 컨트롤하는 걸 처음 시도한 것도 BMW입니다. 자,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실물이 훨씬 더 괜찮습니다. 일단은 그릴이 굉장히 육중하고요. 이 그릴과 만나는 이 헤드램프의 직선이랑 곡선이랑 어우러지는 이 느낌이 굉장히 유려하게 잘 빠졌어요. Active Airstream Kidney Grille이라는 기능을 가진 그릴인데요. 평상시에는 이걸 열어뒀다가 공기 저항이 많이 받을 때는 다시 닫았다가 엔진 냉각이 필요하면 열었다가 굉장히 최신 자동차를 대표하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크롬 라인들 사이에는 엘이디 안개등이 자리 잡고 있고요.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가서 뚫려 있어요. 범퍼가. 바람을 보내면 뒤로 다시 들어가요. 여기에 바로 프론트 펜더인데요. 이게 바로 BMW에서는 air breather라고 얘기하는 공기 저항을 더 줄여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예전에는 이런 장치들은 스포츠카에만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세단에도 반영이 될 만큼 공기 저항 줄이는 것도 굉장히 커다란 미션이 되었습니다.
와, 옆이 진짜 잘 빠졌어요. 옆모습이 여기서 시작된 라인이 쭉 이어집니다. 여기서 도어 핸들을 지나고 다시 또 쭉 이어져서 한 번 더 지나고 끝까지 테일 램프까지 이어지는데요. long body다 보니까 다른 차들보다 훨씬 더 길어 보여요. 그래서 뒷자리를 열어보면 널찍한 공간에 반하게 됩니다. 칠 시리즈 BMW의 특징이 뭡니까? 이 호프마이스터 킥 아닙니까? 이게 여기서 화살 실을 쫙 당긴 것 같다 그래서 호프마이스터 킥이라고 부르는 이게 속도감을 나타내는 BMW의 대표적인 캐릭터입니다. 근데 한 가지 주목할 점이 있어요. 이쪽에는 이 몰딩 보이시죠? 이 몰딩이 일반적인 차들은 이쪽에서 끊던지 이쪽에서 끊던지 한번 끊어가요. 왜냐? 이게 이렇게 길다 보면 여기서 틀을 찍어낼 때 오차가 생기거든요. 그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두 조각으로 나눠서 만드는데 얘는 이게 한 조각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별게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요소들이 하나하나 모이면 옆에서 봤을 때 딴 차보다 좀 더 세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요소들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 뒷모습이 뭐야, 구형이랑 똑같잖아 이 생각이 들었어요. 앞에 헤드램프처럼 좀만 더 기교를 부렸어도 될 것 같아요. 조금은 심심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심심한 느낌을 얘가 달래줘요. 머플러가 겉으로 돌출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차의 경쟁 모델이라 할 수 있는 S클래스는요, 머플러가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칠 시리즈는 전통적으로 고급 플러스 운동성 다이나믹인 거죠. 와, 실내가 디스플레이 키입니다. 디스플레이 키. 이게 단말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삼백 미터 떨어져 있다고 해도 인식이 됩니다. 이런 아이디어를 내고 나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걸 보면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버튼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버튼을 자세히 보면요, 그 연결 틈새를 놔두고 있어요. 요거는 사실 안타깝게도 S클래스에서 먼저 썼습니다. 마찬가지로 현대 이큐 구백도 이 마감을 하고 있어요. 정말 고급차라면 버튼들의 디자인까지도 바뀌고 있는 게 요즘 추세라는 거죠. 또 BMW는 특징이 있죠. 계기판을 전체 다 전자화 시키지 않습니다. 적어도 이 몰딩만큼은 남겨놔요. 벤츠 S클래스가 가는 길이랑 똑같이 가지 않아요. BMW의 장기를 살려야 되니까. 이 주황빛이 새어나오는 은색 버튼들이 가장 고급스럽습니다. 제가 봤을 땐 음각으로 다 파내가지고 글씨를 완성시켜 놓은 이 하나하나들이 조각 같아요. 자, 큰 차를 탄다 그래서 주차를 겁낼 필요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돼 있냐면요, 눈을 집어서 이거 보세요. 차 옆에 있는 상황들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정도면은 뭐 증강현실 수준입니다. 진짜 대단하죠?
기어 레버는 다른 비엠더블유들보다는 좀 더 길어요. 길고요. 그래서 오히려 또 잡기 편하기도 하죠. 스포트, 컴포트, 에코프로, 그리고 어댑티브는요, 내가 천천히 달릴 때는 컴포트로 혹은 에코프로, 빨리 달릴 때는 스포트 모드로 자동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주차 센서를 켜고 끌 수 있고요. 어떤 뭐 카메라나 에어 서스펜션 모드를 조작할 수도 있습니다. 갤럭시요, 갤럭시. 우리가 많이 봤던 그 갤럭시가 맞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실내 조명, 와, 여기서도 다 할 수 있네. 전부 다 조작 가능합니다. 녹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녹색으로, 와, 녹색으로 다 바뀌네. 조명 on off 다 끌 수 있고 켤 수 있고. 자, 보세요. 모두 닫기 눌러볼게요. 와, 한 번에 다 닫힙니다. 자, 자동차 기술 발전은 우상향 그래프를 그려요. 근데 이 그래프를 자세히 보면 계단식이에요. 그래서 이 계단을 누가 올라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칠 시리즈가 계단을 올라간 역할을 한 것 같아요.